한 주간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연 중 최고의 사랑 이야기를 담아 러브 베스트.
된 거라니까.
올가을 결혼을 하기로 약속한 김성철, 윤영선 커플.
죽는 줄 알았다니까. 응, 안녕하세요.
가공 다 됐으니까 한번 입어보세요.
예, 오빠 나 웨딩드레스 좀 입어볼게.
응, 그래, 갔다 와. 야,
영선의 웨딩드레스를 보러 웨딩샵에 들르는데
이런 결혼을 하는구나. 어찌.
두 분이 정말 잘 어울리세요.
아니, 우리요?
네. 어떻게 만나셨어요?
아니, 그 설명하자면 긴데 듣고 싶으세요?
네.
아니세요. 그게 아마 구십칠 년하고도 사월경이었습니다.
구십칠 년 사월 의무경찰로 병역의 의무를 수행하는 성철은 무단횡단을 하는 사람들을 단속하고 있었다.
아, 맞아요. 벌금 내죠.
그런데 경찰이 바로 눈앞에 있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무단횡단을 하는 저 여인.
어쭈, 간도 크네 저 아가씨.
성철은 그녀에게 다가갔다.
참 실례하겠습니다. 귀하는 지금 도로교통법을 위반하셨습니다. 범칙금 이만 원 부과하겠습니다. 그 성명이랑 주민번호 대세요.
그러나 대라는 이름은 대지 않고 실실 웃기만 하는 이 여자.
뭐야, 이름 들었는데 왜 실실 거리고 웃는 거야?
잘못했어요. 좀 봐주세요.
안 됩니다. 어서 성명이랑 주민번호 대세요.
그러지 마시고 한 번만 봐주세요.
손가락 봐.
봐달라며 대놓고 애교까지.
이 여자 보게 윙크에 애교에 뭐 하는 거야?
한 번만 봐주시면 나중에 제가 밥 살게요.
그러면서 연락처를 스스럼없이 써주다니 이는 필시.
어라, 나한테 반했나 본데?
이거 제 삐삐 번호예요.
그래 그래, 좋다.
뭐 좋습니다. 대신 이번 한 번만입니다. 다시는 무단횡단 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네, 고맙습니다. 꼭 연락 주세요.
조심해서 가세요. 무단횡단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해서 얼떨결에 딱지 대신 영선의 연락처를 받아든 성철. 휴가를 맞게 되자 연락을 해보는데
삐삐를 쳤으니까 전화가 오겠지? 어서! 야, 바로 오는데?
<laughs> 여보세요?
호출하신 분이요.
임상철입니다.
네? 누구요?
아니, 저번에 무단횡단하셨다가 제가 봐드렸는데.
아, 안녕하세요.
어? 되게 반가워하네. 내 전화를 기다렸나? 저 약속은 지키셔야죠. 그때 밥 사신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럼요. 당연히 사야죠.
예.
이리하여 두 사람은 다시 만나게 된다.
예?
그날의 약속대로 밥을 사는 영선. 성철은 맛있게 먹고 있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해 문득 쳐다보니 영선이 행복한 미소를 띠며 성철을 쳐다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아니, 왜 안 드세요?
참 잘 드시네요. 전 보고만 있어도 배불러요.
제가 원래 밥을 좀 복스럽게 먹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완전히 나한테 뿅 갔구만, 응?
밥을 복스럽게 먹는 스타일이라.
남자 보는 눈이 있어가지고.
더 드시고 싶은 거 있으시면 마음껏 시키세요.
어, 별거 그럴까요?
좀 수상적인데?
자, 아주머니, 여기 밥 두 개만 더 볶아주시겠습니까?
성철을 뚫어져라 쳐다보는 영선. 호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분명한 듯한데. 게다가
아, 잘 먹었다. 네. 오늘 정말 잘 먹었습니다.
그래요? 다행이네요.
네, 그럼 이만.
저, 저기요.
영선은 다시 그를 돌려세우고
예?
아, 아, 아니요. 잘 가시라고요.
뭔가 자꾸 얘기하려는 표정.
나랑 헤어지는 게 저렇게 아쉽나?
성철은 영선이 자신에게 한눈에 반한 것이라며 흐뭇했다.
아, 그, 저, 저, 지키셔야죠.
그러나 성철에게 무단횡단 딱지를 떼일 뻔한 영선의 사정은 너무나 달랐으니. 성철과 처음 만난 그날, 영선은 회사 일이 꼬여 은행을 몇 번이나 왔다 갔다 해야 했다. 짜증이 잔뜩 나서 다시 은행을 가는데
아, 재수 진짜 없네. 하필이면 경찰한테 딱 걸리냐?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딱 보니까 어리버리한 게 한번 떼써봐야겠다. 아, 짜증나.
무단횡단 벌금을 내지 않기 위해 미소작전을 써보는 영선.
프로필 사진 찍듯.
어쭈, 벌써 맛이 갔구만. 좋아. 잘못했어요. 좀 봐주세요.
안 됩니다. 어서 주민번호하고 성명 대세요.
오, 보기보다 질기네. 그치만 나도 만만치 않지? 그러지 말고 한 번만요.
안 됩니다.
한 번만 봐주시면 제가 나중에 밥 살게요.
예?
이거 제 삐삐 번호예요.
좋습니다. 대신 이번 한 번만입니다. 다음부터는 무단횡단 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네, 고맙습니다. 꼭 연락하세요.
어서 가세요.
이렇게 해서 영선은 연락처를 상철에게 주게 된다. 그리고 그에게서 연락이 오리라곤 꿈에도 생각지 못하고 있었는데
네, 호출하신 분이요.
안녕하세요. 김상철입니다.
네?
그때 무단 횡단하셨다가 제가 봐드렸잖아요.
뭐야, 이 인간 진짜로 전화를 했잖아. 아, 짜증나.
그때 그 의무경찰이 전화를 한 것이었다. 영선은 약속대로 밥을 사게 되는데
굶어 죽은 귀신이 씌었나? 돼지같이도 먹네.
왜 안 드세요?
참 잘 드시네요. 전 보기만 해도 배불러요.
제가 원래 밥을 좀 복스럽게 먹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신 것 같아요. 복스럽게 먹는 거 좋아하네. 어우, 토할 것 같아.
게다가 마치 모자란다고 시위하듯 음식을 팍팍 긁어먹고 핥아먹기까지 하는 게 아닌가.
아, 더러워. 뭐 더 드시고 싶은 거 있으시면 마음껏 시키세요.
그럴까요? 자, 아주머니! 밥 두 개만 더 볶아주세요! 어? 어, 맛있다.
거기다 추가로 음식을 더 시키기까지 하고
네가 인간이니?
그렇게 밥을 먹고 헤어지는데
야, 정말 배부르다. <laughs> 그럼 이만.
가만.
입장에 따라 이렇게 달라요.
이러다 또 연락하는 거 아니야? 다신 연락하지 말라고 해야겠다. 저기요!
예?
저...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 말을 하려는 영선. 그러나 곧 마음을 고쳐먹는다.
아니다. 내가 번호 바꿔버리면 그만이지. 아니에요. 잘 가시라고요.
이것이 영선이 기억하는 두 사람의 첫 만남과 두 번째 만남이었다. 그 후로 영선은 삐삐 번호를 바꿔버렸고 자연스레 연락이 끊긴 것.
아, 그랬구나. 너무 재밌다. 그쵸?
예.
근데 또 어떻게 만나 다시 결혼하시게 되신 거예요?
그 사람의 인연이라는 게 그 정말 놀랍더라고요. 제가 군을 제대하고 자취방을 구하려고 온 사방팔방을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몇 년 후 성철이 군대를 제대하고 복학 준비를 하면서 하숙집을 구하고 있을 때였다.
아, 아무리 찾아도 없네.
하숙집을 구하던 성철은 간만에 괜찮은 조건의 집을 발견하고 전화를 거는데
어, 여기 괜찮네.
여보세요? 하숙집이죠? 죄송하지만 그 위치가 어떻게 되죠?
직접 하숙집을 가보고 결정하기 위해 길을 나선 성철. 그러나 도무지 찾을 수가 없었다.
아, 도대체 어디라는 거야? 여보세요? 예, 직진하니까 학교 후문인데요. 저 죄송하지만 여기서 기다릴 테니까 좀 나와주시겠습니까? 예, 여기서 기다리겠습니다.
결국 헤매고 헤매다 하숙집 사람에게 나오라고 하는데 이게 웬일인가?
예.
몇 년 전 우연히 만났다 헤어진 영선이 나타난 것.
어?
아까 전화하신 분이 그쪽이세요?
아, 아 예. 아, 그럼.
뭐 알아보네?
이야, 여기서 이렇게 또 만나네요?
그러게요.
게다가 너무나 반가워하며 활짝 미소를 띤 채로 말이다.
<laughs> 날 다시 만난 게 그렇게 좋은가?
이렇게 해서 하숙집 딸과 하숙생으로 다시 만나게 된 두 사람.
어떻게 다시 만났냐고요? 네.
그러나 영선의 사정은 성철과는 또 달랐으니.
웃겨요.
성철의 전화가 걸려온 문제의 그날, 영선은 꿀같은 낮잠을 자고 있었다.
어, 시끄러워. 엄마! 엄마 전화 좀 받아!
잠에서 덜 깨어 짜증난 목소리로 전화를 받는데
여보세요?
저기 하숙집이죠?
맞아요.
죄송하지만 위치가 어떻게 되나요?
거기 학교 앞 삼거리 아시죠? 거기 슈퍼에서 카티나 쪽으로 직진하시면 돼요.
하숙집을 묻는 전화에 성의 없이 가르쳐주고 또다시 달콤한 낮잠에 빠져드는데
아이씨. 아, 또 뭐야. 아,
아, 저 괴로움 알죠.
아, 여보세요.
아, 직진하니까 학교 후문이에요, 후문. 어딜 직진하라는 거예요?
내가 글로 나갈 테니까 기다리세요.
아, 진짜 좀 나와주세요.
아, 길도 하나도 제대로 못 찾아. 이 사람 완전 바보 아니야?
답답해하던 영선은 직접 나가기로 하는데 바로 그때까지만 해도 영선을 기다리던 사람이 몇 년 전 그 의무경찰임을 까맣게 모르고 있었다.
어, 아,
저기요.
어! 이야!
아까 전화하신 분이 그쪽이세요?
아, 예! 야, 우리 여기서 이렇게 또 만나네요? <laughs> 이야!
그러게요. 뭐야? 여기서 이 인간을 왜 또 만나? 아, 그 전화를 안 받았어야 하는 건데.
이렇게 해서 다시 만난 것이다. 그 뒤 한 지붕 아래서 같이 생활하게 된 두 사람. 같이 생활하다 보니 자연스레 서로의 다른 면도 알게 되었고 기막힌 만남을 인연으로 데이트도 하게 되는데 결국 사랑으로 발전해 마침내
그랬다는 거 아닐까. <laughs>
정말 보통 인연이 아니시다.
올가을 결혼을 약속하게 된 두 사람.
그쵸?
드레스를 보기 위해 웨딩샵에 온 것이다.
근데 저거 얼마예요?
저거요? 저 싸게 나온 제품인데 백만 원.
백만 원이요?
신부님 나오십니다. 저거 봐. 아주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하네. 이쁜 건 알아가지고.
무슨 드레스가 그렇게 비싸? 이거 입어나 저거 입어나 그게 그거구만. 비싸다.
오늘도 둘은 수평선 같은 서로의 생각 차이를 좁혀가며 열심히 예쁘게 사랑을 하고 있다.